안녕하세요. 책으로 돈벌기 네 번째 시간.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책은 평생 현금이 마르지 않는 투자법입니다. 이 책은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매달 현금이 만들어지는 투자 메커니즘, 돈 버는 우물 시스템을 소개하는 책입니다. 저자는 운은 항상 누구에게나 찾아가지만 실력을 갖춘 사람만이 운을 놓치지 않고 기회로 바꿀 수 있다고 말하며 투자 실력을 키울 것을 권합니다. 투자 실력은 독서와 투자 연습으로 키울 수 있는데요. 저자는 자신의 다양한 투자 경험을 바탕으로 주식, 달러, 부동산 투자, 퍼스널 브랜딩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미국 주식에 재투자할 수 있는 달러 투자 시스템, 배당금을 얻을 수 있는 주식 시스템, 수익이 높은 부동산 시스템, 무자본으로 소득을 창출하는 퍼스널 브랜딩 시스템 등 월 100만 원을 만들 수 있는 노하우를 보여줍니다. 저자는 경제적 자유를 찾는 길은 투자 자본을 모으는 것과 그리고 투자 실력을 키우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투자 자본을 모아서 투자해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네.
저자는 이제 이 책에서 일단은 돈을 모으고 두 번째 돈을 굴려라 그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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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래서 돈을 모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전략하고 합리적인 소비를 통해서 그다음에 자본을 모으는 게 중요한데 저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이렇게 적금을 이렇게 월급의 한 50% 정도 이렇게 적금을 들어가면서 예, 돈을 좀 모으려고 했던 거고요.
네. 네. 와. 네. 네.
그다음에 이제 투자는 제가 이제 주식을 조금 해봤거든요.
네. 네.
코스피가 좀 떨어진 상태잖아요. 그래서 올라갔을 때 사가지고 지금 거의 마이너스 한 20% <laughs> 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조금 요즘에 좀 소강 상태에 예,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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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제가 아까 그 적금을 들었다고 했잖아요.
네.
그런데 돈을 좀 목돈을 좀 만들어야겠다 생각해가지고 최근에 이제 적금 만기가 돼가지고 이제 찾아서 가지고 지금 예금 고금리 예금을 지금 찾고 있어요.
네. 네. 오. 네. 네, 찾고 있는 중이시군요.
<laughs> 예.
고금리 예금. 네.
네.
그러니까 돈을 모으는 것도 모은 건데 그 월급에서 이제 몇 프로를 저금을 하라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그 저금하는 거에서 그냥 다 적금을 넣는 게 아니고 일부는 적금하고 일부는 펀드에 놓고 일부는 주식을 좀 사고 이렇게 좀 했었는데 남들이 뭐 이게 좀 좋다더라.
네. 네.
그러면 이거 조금 사고 이게 좀 좋다더라.
맞아요.
뭐 이거 조금 사고 이렇게 된 거예요.
네. 네. 네.
그렇게 한 1년 넘게 하다 보니 아 이거는 투자가 아니라 정보가 없는 상태에서 내가 뭔가를 하는 거는 투기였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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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laughs> 그래서 지금 그 마이너스란 말이 너무 공감이 많이 돼요.
네. 네. 요새 다 파랑색이죠.
네.
네. <laughs> 저도 파랑색입니다.
네.
아, 네. 사실 저자가 얘기하는 부분이 그거죠.
음,
다른 책에서도 많이 나오지만 정확하게 그 회사의 가치를 알고 가치 투자를 했을 경우에는
음, 음,
음,
투자지만
음,
음, 맞아요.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투기다. 그런 표현을 많이 쓰고 있죠.
음. 네, 네.
네.
다들 그래도 투자의 경험들이 있으시네요.
예.
네, 네.
투자가 아니고 투기.
투기. <laughs>
아무래도 이 금융소득이 그 노동소득을 앞서는 시대에 살다 보니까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어떤 형태로라도 하셨다는 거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음,
저축한 지 지금 한 1, 2년밖에 안 됐거든요. 그래서 좀 복리저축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갈수록 그 비율을 좀 높이고 있고, 제가 이제 얼마 전에 드디어 대출에서 해방이 됐습니다.
네. 음, 네. 아유, 축하합니다.
네, <laughs> 네, 네. 제가 돌아보니까 거의 한 5년간 1억 정도를 갚은 것 같아요.
아, 아,
네, 네.
대단합니다.
알뜰하게 해서 진짜 투자를 좀 다양하게 분산 투자를 하라고 많이 얘기를 하잖아요.
네. 음, 네.
좀 해볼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음, 네.
우리들의 가계부 시간입니다.
네.
네, <laughs> 우리들의 가계부. 또 제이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한 게 있죠.
네.
네, 계속해서 옷을 안 사고 있는지.
아, 제가 진짜 옷을 안 사기로 지금 2달 전부터 지금 약속을 했는데, 솔직히 시도는 했는데, 이제, 아, 이게 정말 필요한가?
<laughs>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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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생각해보고 반품도 많이 하고, 그래서 실제적으로 그 뒤로는 지금 안 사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여러분 응원을 계속 해주시면 제이가 언제까지 옷을 안 사는지 <laughs> 네, 굉장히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옷을 안 샀다.
네. 아, 제가 똑같은 옷을 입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laughs> 절약하거나 또 새로운 루트를 또 찾은 게 혹시 있을까요?
예, 있습니다.
네, 네.
실제로 제 주변에는요, 배당금만으로 월 수입 300을 목표로 사는 친구가 있어요.
오, 진짜요?
그 방법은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냐 그랬더니 이제 그 친구 말이 우량주를 사는 거예요.
네, 네. 네. 우량주.
우량주를 사서 이렇게 한꺼번에 모을 수는 없잖아요.
네, 네, 네.
그래가지고는 매년 이렇게 목표를 세워가지고 이렇게 사는데, 그래서 저도 올해는 배당금 월 10만 원, 네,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점차 이렇게 늘려가는 것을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 10만 원. 네. 네, 응원을 또 보내고요.
이번 달부터 이제 아이가 공부를 하기 위해서 이제 수입을 못 얻게 됐어요.
음,
그러니까 이제 제가 쓰는 월급으로 나눠서 같이 그 도움을 줘야 되는 상황이 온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이게 뭐 한두 달이 아니고 한 지금 장기로 한 2년에서 3년 정도 예상을 하게 됐거든요.
네. 음, 음,
그래서 가계부에 기존처럼 쓰던 거에서 빨간불이 들어와서 굉장히 많이 절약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더 절약해야겠네요. 더 많이 절약을 하고 새로운 수입원도 창출을 해야 되는 거죠.
응, 응, 맞아요.
네.
그러니까 절약뿐만 아니고 내가 그거를 메꿀 수 있는 새로운 거를 찾아야 되는 상황이 됐어요, 저는.
음,
예, 저자가 여기에서 수익 창출을 위한 시스템 4가지 얘기를 하잖아요. 달러, 주식, 부동산 투자, 퍼스널 브랜딩 시스템.
음,
그런데 이제 돈을 한 푼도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게 퍼스널 브랜딩 시스템인데 저도 어느 정도 다 하고 있는 거더라고요.
예, 예,
그게 거의 매일 블로그 쓰기, 그다음에 애드포스트 수익 올리기.
맞아요. 음,
올해부터 지금 수익이 나긴 해요. 저자하고 저하고 무슨 차이가 있을까를 봤더니 저자는 이 투자하는 거를 블로그에 올리고 매일 올리고 그걸로
음,
음,
애드포스트 수익을 창출하고 그 다음에 그거를 묶어서 책으로 썼잖아요.
맞아요.
네.
근데 저는 이제 모든 잡다한 <laughs> 모든 게 블로그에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날은 도서관 간 거 썼다가 어느 날은 맛집 썼다가 어느 날은 뭘 썼다가 그렇게 하니까 그게 일련된 흐름으로 가가지고 나의 뭐 브랜딩이 되거나 그게 책으로 엮어낼 수가 없는
음, 음, 그러지를 못하죠.
그게 좀 아쉬운
게 되는 거예요.
음, 음,
부분이지.
그렇죠.
음,
그래서 여기서는 다양한 우물을 팔아라고 하지만 나를 브랜딩하기 위해서는 한 우물이
네. 그렇죠.
음,
필요하겠다.
맞아요.
가계부에서 조금 진전이 있는 부분도 있고 아니면 또 이제 조금 우리가 난관에 부딪힌 부분도 있지만 그러면 다음 달까지 또 어떤 실천 과제를 우리가 가져야 될 것인가를 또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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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번에 또 도전할 목표는 무엇이 있을까요?
근데 제가 이제 바꾼 건 있어요. 제가 원래 요금제가 이제 5 요금제였거든요. 근데 제가 쓰는 인터넷 그 데이터를 보니까 굳이 그거 안 쓰고 그 밑에 단계를 써도 되겠더라고요.
데이터를 보니까.
그래서 6,000원 저렴한 49,000원짜리 베이직 요금제를 가입했어요.
네, 잘하셨습니다.
예.
네.
초록이가 그 워킹을 하면은 11%까지 준다고 해가지고 예,
데일리 워킹 적금.
데일리 워킹 적금.
그래서 저도 이제 그 다음날 바로 갔어요. 이제 그것도 근무 시간에 가야 됐기 때문에 이제 외출까지 다 하고 딱 갔어요.
은행을.
그랬더니 아, 은행이 있잖아요. 자동화 시스템으로 다 바뀌어가지고 사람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아, 미치겠다.
그래가지고 그냥 올 수 없어가지고 그 옆에 있는 빵집 가가지고 빵 사다가 그래가지고 나눠 먹었어요.
근데 그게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 먼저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정보.
예, 예.
정보.
왜냐면 그 데일리 워킹 적금은 대면으로 가입한 게 아니고 비대면으로 하는 거였는데, 예, 비대면을 확인도 하지 않고 먼저 너무 실행이 빨랐다.
아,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정보와 공부를 먼저 한 다음에 움직여야 됐다.
네. 예.
네, 그런 교훈이고요.
저는 그 이제 올해 이번 다음에는 일단 제가 가계부에 빨간불이 들어왔다고 그랬잖아요.
네.
이제 그걸 어떻게 해결을 할 것인지 그거에 대한 방안을 구체적으로 세워보는 한 달을 만들어야겠습니다.
이렇게 것인가. 네, 좋은 생각입니다. 그 데일리 워킹 적금 얘기를 해서 제가 덧붙이자면 저는 그거를 가입한 이후에 단 하루도 빠짐없이 10,000보 이상을 걸었습니다.
음.
<laughs> 그런 것들이 굉장히 이게 자극제가 되는 부분이 있어요.
아. 음.
근데 그게
저는 여기서 이제 자기만의 브랜드 얘기를 하면서 지금 제가 새롭게 또 시작한 게 또 하나 있습니다.
음,
네.
네, 저는 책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음.
네, <laughs> 물론 이제 그 책이라고 하는 거가 굉장히 갈등의 요소가 있어요.
음.
요거 만약에 이게 나한테는 의미가 있지만 누구한테 이게 의미가 있을까?
음,
이런 부분들도 있고.
음.
그런데 요즘에는요, 제가 책 쓰기를 시작한 거는 이제 지금 저희 시의 도서관에서 책 쓰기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이 연관해가지고 책을 여러 가지 쓸 수 있는 프로그램도 알려주고 또 이렇게 공모할 수 있는 것도 또 알려주고 그리고 이제 저희 독서대장이랑 연계해서 책
음,
음, 음,
전시도 하고 뭐 홍보도 할 수 있는 이런 루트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혼자서 뭔가를 시작할 때 혼자 하기보다는 이러한 어떤 프로그램에 같이 들어가서 하면은 훨씬 더 유용하다.
맞아요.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이거를 시작을 해가지고 요게 지금 7월 말 정도에 끝나요, 프로그램이.
네. 아,
그러면 그때 책을 한 권 내겠다. 이제 그것도 제가 지금 몸담고 있는 직장과 관련된 책으로.
음,
음,
그래서 의미 있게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자가 그런 말 하잖아요.
네.
음,
작은 소득이라도 창출을 해봐야 큰 소득을 얻을 수 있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작은 소득이라도 창출하기 위해서 실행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철저하게 공부하고 정보를 잘 파악한 후에 네.
네.
<laughs> 하면서 또 실행력도 빠짐없이 같이 하다 보면은 이게 우리가 여러 가지 오르락 내리락 여러 가지가 많이 있겠지만 그래도 꾸준하게 좀 발전되는 길로 가지 않을까.
네. 예. 음, 음.
여러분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저희 다음 달에 또 어떤 모습 찾아볼지 또 댓글도 좀 남겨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러면 다음 이 시간에 만날까요? 네, 다음 이 시간에 다시 만나요.
네. 다시 만나요.